NC 다이노스가 경험 많은 좌완 투수 에릭 요키시를 영입하며 전략적인 움직임을 보였습니다. 7월 31일 발표된 이 소식에 따르면 요키시는 10만 달러의 1년 계약을 체결했습니다. 요키시는 KBO 리그에 익숙한 선수로 2019년부터 2023년까지 키움 히어로즈에서 활약했습니다. 이 기간 동안 그는 팀의 에이스로 자리매김하며 130경기에 출전해 56승 36패라는 인상적인 기록을 남겼습니다. 773 3분의 1이닝 동안 2.85의 평균 자책점을 기록하며 마운드에서의 안정감을 보여주었습니다. NC 다이노스의 임선남 단장은 요키시 영입 결정 과정에 대해 설명했습니다. 우리는 요키시를 포함한 여러 후보들을 철저히 평가했습니다. 임 단장은 말했습니다. 현재 외국인 선수 시장을 고려할 때 요키시가 가장 적합한 선택이라고 판단했습니다. 특히 그가 빠르게 팀에 합류할 수 있다는 점이 큰 장점이었습니다. 임 단장은 평가의 종합적인 성격을 강조하며 다음과 같이 말했습니다. 우리는 요키시의 신체 상태를 포함한 여러 측면을 면밀히 검토했습니다. KBO 리그에서의 검증된 실적과 그의 풍부한 경험이 그를 매력적인 옵션으로 만들었습니다. 요키시의 강점은 뛰어난 제구력과 전략적인 경기 운영 능력에 있습니다. 그의 땅볼 유도 능력과 삼진 능력이 우리 팀에 큰 도움이 될 것이라고 확신합니다. 요키시는 NC 다이노스 합류에 대한 열정을 다음과 같이 표현했습니다. NC 다이노스가 이런 흥미로운 기회를 준 것에 대해 깊이 감사드립니다. 창원의 멋진 구장에서 경기하고 열정적인 팬들과 만날 기회를 고대하고 있습니다. 팀이 저에게 기대하는 역할을 잘 이해하고 있으며 그 기대에 부응하기 위해 최선을 다하겠습니다. 제가 등판하는 모든 경기에서 팀의 승리에 기여하는 것이 제 목표입니다. 이번 영입은 NC가 7월 28일 외국인 투수 다니엘 카스타노를 방출한 직후에 이루어졌습니다. 올 시즌 KBO 리그에 데뷔한 카스타노는 19경기에 출전해 8승 6패, 평균 자책점 4.35를 기록하며 혼조된 모습을 보였습니다. 팀 경영진은 최근의 여러 문제로 인해 카스타노가 일관되게 강력한 투구를 하기 어렵다고 판단하여 결국 그를 방출하기로 결정했습니다. 당시 NC는 이 결정이 안정적인 성과를 유지하고 5위권 경쟁에서의 기회를 높이기 위한 것이라고 밝혔습니다. 대체 외국인 선수 탐색은 시급하게 진행되었으며 NC는 빠르게 팀에 합류하여 지체 없이 KBO 리그에 적응할 수 있는 선수를 우선순위로 두었습니다. 메이저리그급 선수를 영입하기가 점점 더 어려워지는 시장에서 요키시는 이상적인 후보로 부상했습니다. 지난해 키움 히어로즈와 결별한 이후 요키시는 개인 훈련을 통해 체력을 꾸준히 유지하며 프로야구에서의 새로운 기회를 인내심 있게 기다려왔습니다. 프로리그를 떠나 있는 동안에도 최상의 컨디션을 유지하기 위한 그의 노력은 주목받았습니다.
실제로 요키시의 준비 상태는 지난달 두산 베어스와의 트라이아웃을 위해 한국을 방문했을 때 시험대에 올랐습니다. 베어스는 부상당한 투수 브랜든 와델의 대체 선수를 찾고 있었습니다. 이 오디션에서 요키시는 최고 구속 143km/h를 기록하며 관계자들에게 깊은 인상을 남겼습니다. 경기 감각에 대한 약간의 우려가 있었지만 그의 풍부한 경험과 입증된 실력은 그를 즉시 전력감으로 매력적인 옵션으로 만들었습니다. 비록 베어스가 결국 시라카와 케이쇼를 영입하기로 결정했지만 트라이아웃에서의 요키시의 퍼포먼스는 NC의 영입 결정에 영향을 미쳤을 것입니다. 계약이 확정됨에 따라 요키시는 8월 초 한국으로 돌아올 예정입니다. 도착 후 그는 비자 취득을 포함한 필요한 행정 절차를 밟을 것입니다. 이러한 형식적인 절차가 완료되면 팀은 그를 로테이션에 최대한 원활하게 통합시키기 위해 투구 일정을 수립할 것입니다. 이번 영입은 NC 다이노스가 시즌 남은 기간 동안 투수진을 강화하려는 중요한 움직임을 나타냅니다. KBO 리그에 대한 요키시의 친숙함과 높은 수준의 실력은 그를 팀에 가치 있는 보탬이 되게 합니다. 다이노스가 시즌 막판 강한 마무리를 위해 노력하는 가운데 모든 이목은 요키시가 얼마나 빠르게 새 팀에 적응하고 마운드에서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에 쏠려 있습니다. 요키시 영입은 NC 다이노스가 투수진 보강에 있어 실용적인 접근을 취했음을 보여줍니다. 해외에서 검증되지 않은 선수에 도전하는 대신 그들은 KBO 리그에서 입증된 실력을 가진 투수를 선택했습니다. 이 결정은 일반적으로 외국인 선수들이 처음 리그에 진출할 때 겪는 적응 기간을 최소화하여 잠재적으로 즉각적인 기여를 가능하게 합니다. 키움에서의 에이스 경험은 또한 그가 플레이오프 진출을 위해 팀이 경쟁하는 과정에서 중요할 수 있는 고압적인 상황을 다룰 수 있는 정신적 강인함을 갖추고 있음을 시사합니다. 계약의 재정적 조건, 시즌 남은 기간 동안 10만 달러, 은 다이노스에게 비교적 위험이 낮은 투자를 나타냅니다. 이 적당한 금액은 팀이 재정적으로 과도하게 투자하지 않으면서 로스터를 강화할 수 있게 해주며 향후 움직임에 대한 유연성을 유지합니다. 요키시의 관점에서 이번 NC 다이노스와의 기회는 KBO 리그에서 자신을 재확립할 수 있는 기회를 의미합니다. 두산 베어스와의 트라이아웃을 위해 한국을 방문할 만큼 기회를 찾고 컨디션을 유지하는 데 헌신한 그의 모습은 높은 수준의 프로 경력을 이어가려는 그의 의지를 보여줍니다. 8월 초 요키시의 도착 시기는 전략적입니다. 이는 그가 정규 시즌의 중요한 마지막 구간에 팀에 합류할 수 있게 해줍니다. 다이노스는 그의 베테랑 존재감과 입증된 능력이 로테이션을 안정시키고 포스트 시즌 진출을 위한 도약에 잠재적으로 도움이 될 것으로 기대하고 있습니다. 요키시가 NC 다이노스 유니폼을 입을 준비를 하는 가운데 팬들과 분석가들은 그가 얼마나 빨리 폼을 되찾고 영향력을 발휘할 수 있을지 주의 깊게 지켜볼 것입니다. 리그에 대한 그의 친숙함과 팀 합류에 대한 열정은 순조로운 전환을 예고합니다.
요키시의 성명에서 창원의 구장과 열정적인 팬 베이스에 대한 언급은 KBO 경기의 분위기에 대한 그의 감사를 나타냅니다. 리그 문화에 대한 이해는 그가 새로운 환경에 더 빨리 적응하고 팀 서포터들과 잠재적으로 강한 유대감을 형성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2024 KBO 리그 시즌이 계속 전개됨에 따라 에릭 요키시의 NC 다이노스 로스터 합류는 플레이오프 경쟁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중요한 움직임으로 자리매김합니다. 리그에서의 성공 기록과 팀의 투수진 안정화 필요성을 고려할 때 요키시와 NC 다이노스 간의 상호 이익이 되는 파트너십을 위한 모든 요소가 갖춰져 있습니다. 8월 초 한국 도착 후 그는 즉시 비자 취득 및 기타 필요한 행정 절차를 시작할 예정입니다. 이는 다이노스가 요키시를 가능한 한 빨리 경기에 투입할 준비를 서두르고 있음을 보여줍니다. 팀 경영진은 요키시와 코칭 스태프와 긴밀히 협력하여 그의 첫 등판 일정을 최적화할 것으로 보입니다. 이러한 신중한 계획은 요키시가 첫 등판부터 효과적으로 기여할 수 있도록 준비하는 것의 중요성을 반영합니다. 팀을 통해 전달된 요키시의 성명은 이번 기회에 대한 그의 흥분과 창원 팬들을 만나고 싶어하는 열망을 전달합니다. 멋진 구장에 대한 그의 언급은 그가 뛰게 될 시설에 대한 감사를 나타내며 이는 그의 편안함과 퍼포먼스에 기여할 수 있습니다. 더불어 요키시가 팀이 그에게 기대하는 역할을 이해하고 있다고 인정한 것은 그의 성숙함과 다이노스의 기대에 부응할 준비가 되어 있음을 보여. 와, NC 다이노스 정말 대단한 선택을 했네요. 요키시는 KBO에서 이미 검증된 선수라 적응 기간도 짧을 거고 팀에 즉시 도움이 될 것 같아요. 특히 그의 땅볼 유도 능력이 창원 NC파크에서 빛을 발할 것 같아 기대됩니다. 10만 달러라는 계약금도 합리적이에요. 요키시 선수가 NC 유니폼을 입고 어떤 활약을 보여줄지 정말 기대되네요. 요키시의 영입은 NC의 5강 진입을 위한 마지막 퍼즐 조각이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그의 경험과 안정감 있는 투구는 팀에 큰 힘이 될 거예요. 다만 걱정되는 건 그가 얼마나 빨리 경기 감각을 되찾을 수 있을지인데 팀과 코칭 스태프가 잘 관리해줄 거라 믿습니다. 창원 팬들의 뜨거운 응원도 그에게 큰 힘이 될 거예요. 화이팅 NC!